네, 긴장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방금 전까지 공연했던 이도 역의 김우성이라고 합니다. 네, 일단 무슨 말을 하려고 준비는 했는데 까먹은 것 같아요, 지금. 그래서 어, 오늘 제가 이거 하게 된 건 동래 노래 보이지 않아도라는 곡이고, 제가 너무 악보에 코를 박고 불러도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. 곡이 어렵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러면 하! 방해하는 게 아니라 붙잡고 싶은 거예요. 눈을 감은 듯 달마저 숨어버린 밤, 보이지 않아도 숨겨진 슬픔을 느낄 수 있어. 눈에 보이는 상처는 약을 바르면 낫지만 보이지 않아 곪아버린 상처는 어떻게 내게 상처를 보여준다면 내가 어루만져 줄 텐데. 누, 눈을 떠봐도 보이지 않는 이 어두운 밤 홀로 삼키는 눈물을 알 수 있어. 눈을 감았어 종으로 팔려간 내 누이 지킬 수 없었어. 그렇게 누이처럼 세상을 떠나간 그 밤처럼 홀로 보내고 싶지 않아.
눈을 떠봐도 보이지 않는 이 어두운 밤일지라도 어딘가 음악 소리 들리면 내가 그 외로움 들어줄게. 내게 이야기를 들려준다면 다치지 않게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뭐 사진을 찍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여기 이렇게 돌아야 되는구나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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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겠습니다. 네. 아, 자, 잠시만요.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네, 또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많이 찾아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